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는 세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5살, 7살, 9살 아이들입니다. 아빠의 눈에 참 멋진 그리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지금의 모습이 예쁘지만 아빠인 저는 이 아이들이 지금의 모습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지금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지만 사랑은 지금 그대로의 모습에 머물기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옹알이를 했습니다. 얼마나 예쁘던지요. 그렇다고 저는 아이들이 옹알이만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몇 개의 단어를 연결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신기하던지요. 그렇지만 저는 그것이 아이들의 끝이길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말이 유창해지고 책도 제법 읽으면서 아빠인 제가 알지 못하는 지식적인 것들을 가져와 척척 말하기도 합니다. 얼마나 대견하던지요. 하지만 저는 아이들이 그것으로 만족하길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과 몸이 균형을 잡아가길 원합니다. 저는 그들의 생각과 실천이 균형을 잡아가길 원합니다. 그것이 성숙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14장 20절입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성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우리 아이들을 향한 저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은사, 방언에는 영적인 유익이 있습니다. 영적인 깊이를 더하여 줍니다. 14절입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그리고 방언은 믿는 자를 담대하게 하고 믿지 않는 자들을 두렵게 하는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22절입니다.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여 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여 위하는 표적이나. 방언의 은사를 사모하십시오. 그러나 그것이 마지막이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균형을 향하여 그리고 실천을 향하여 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은사가 통역이 되어 깨달음의 말이 되게 해야 합니다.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이유는 우리의 영의 기도와 감사와 찬송이 들려지고 느껴지고 깨달아지고 세워지게 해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은사는 영적이게 보이기 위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평을 잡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영의 생명력을 전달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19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고 이런 은사가 복음과 실천에 더 가깝게 접근되어야 한다고 바울은 예언을 통하여 풀어놓고 있습니다. 24절입니다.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않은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예언을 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깊은 단계로 나아가는 모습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들의 모습을 드러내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의 현재에 쉬 만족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옹알이를 하면 됐지. 말이 트이게 시작하면 됐지. 이 정도 말 잘하면 됐지 하면서 균형과 실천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비인 저에게 제일 고통이 되는 일은 아이들의 성숙이 멈춰버리는 것일 것입니다. 저는 아이들이 때에 맞는 성숙이 있길 원합니다. 이런 모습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서 더욱 성숙해 나가기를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원하십니다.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화이팅!